자, 라이트쎈 16쪽 보겠습니다. 다음에 값을 구하라. x가 마이너스 1. 자, 여기다 넣으니까 0이야. 그쵸? 그러면 0이면 안 되니까 우리 뭐 하자? 아, 뭔가 인수분해돼서 약분되겠구나. 그래서 뒤에 거를 약분을 합니다. 아, 계산을 하는 거죠. 통분. 자, 통분하면 x-1 되겠죠. 자, 여기도 x- 곱했으니까 바로 곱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x가 되고 뒤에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분자를 인수분해하면 x-2, 얘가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얘가 약분해서 없어지겠죠. 그래서 남아있는 걸 조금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얘가 x-1이고 4가 남았고 뒤에는 x-2가 남았겠죠. 자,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가 되고 4 곱하기 얘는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3이 되고 그러면 결론은 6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95번 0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모에다 0 넣으면 0이야. 그치? 그래서 우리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8이 되겠고 통분하면 되겠죠? 3분의 루트 x 더하기 9분의 여기는 3이고 얘는 루트 x 더하기 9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계산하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8이 되겠고 자, 얘는 3 루트 x 더하기 9인데 딱히 할 거 없으니까 분자를 다시 유리화하면 되겠죠. 그래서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그리고 여기는 내려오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얘가 x분의 18이 되겠고 분모는 3 루트 x 플러스 9에 3 더하기 루트 x 플러스 9가 되는 거고, 그쵸? 위에는 마이너스 x가 되겠네. 그러면 3 얘가 약분하고 여기도 약분하면 마이너스 1이죠. 그럼 x가 0으로 간다 그랬으니까 x에다 0을 대입하면 되겠죠. 그냥 x에다 0을 대입하면은 여기다 넣으면은 루트 9니까 3이 되고 뒤에도 루트 9니까 3이 되고 위에는 마이너스 6이 되겠네. 그러면 얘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6분의 2가 되네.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이 최종적인 답이다. 정답 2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96번 limit 하나씩 구해볼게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래요. fx 루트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x. 자, 루트 있어. 빼기야. 유리화 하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x가 되고 여기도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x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가 루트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x가 되고, 자, 위에는 앞에 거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4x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x제곱에서 얘가 사라지겠죠. 그래서 무한대로 가면 차수 1차, 1차, 1차니까 1차 보면 되겠죠. 그래서 앞에도 1, 여기도 1, 분자는 4가 되겠죠. 그래서 2분의 4니까 2, 첫 번째 거는 2라고 찾을 수 있고, 자, 두 번째 gx 보겠습니다. 얘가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에 여기가 2x 더하기 1분의 1 빼기 1이죠. 자, x에 0 넣으니까 분모 0 된다. 그치? 그러면은 아, 뭔가 뒤에서 계산이 되겠구나. 계산을 합시다. 통분하면 2x 더하기 1이고 얘가 1 빼기 2x 더하기 1 이렇게 되죠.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이고 얘는 2x 더하기 1이고 얘는 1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니까 사라져서 얘는 마이너스 2x가 되고 약분해서 없어진다. 그치? 그래서 0을 넣으니까 1분의 마이너스 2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래서 구하라는 건 둘이 더하라 했으니까 2 더하기 마이너스 2죠. 최종적인 결론은 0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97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입니다. 자, 분모에다 마이너스 1 넣으니까 0이야. 그럼 분자에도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다. 그러면 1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0이다. 그러면 b는 a 마이너스 1이야. 그쵸? 그래서 분자식을 좀 가지고 올게요. 분자식이 ax 플러스 b였는데 b 대신에 우리를 뭐 넣으면 돼요? a 마이너스 1 넣으면 되겠죠. 이걸 인수분해 하라는 거죠. 인수분해 어떻게 하면 돼? 얘가 곱해서 이거 되고 더해서 이거 된단 말이에요. 곱해서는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둘이 더하면 a가 된다. 그래서 인수분해를 x 더하기 a 마이너스 1이랑 x 플러스 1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이게 인수분해하는 게 잘 안 보여. 안 보이면 어떻게 할 거냐면 조립제법 써도 돼요. 그럼 2차, 1차 상수항 이거고, 뭘로 하냐면 고민할 필요 없이 여기 마이너스 1 했으니까 얘로 마이너스 1 조립제법. 처음에 1 내려오고 곱합니다. 더합니다. 또 곱해 마이너스 1 플러스 1 또 더해. 그치? 그래서 적을 때 얘는 부호 반대로 x 더하기 1, 그 다음 위엔 뒤엔 차수 하나 적게 x에서 a 마이너스 이렇게. 그쵸? 둘 중에 어느 걸로 인수분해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수분해 했는 거를 식에다 갖다 넣을 거야. 자, 넣으면 x 더하기 1에 여기가 x 더하기 1, 그 다음에 x 더하기 a 마이너스 1이고 약분해서 사라지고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되죠. x에 마이너스 1 넣으니까 a 마이너스 2가 되고 결론이 얘가 2래요. 그러면 a가 얼마? 4. B는 우리 아까 b 여기 정리해 놓은 거 있죠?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a가 4니까 b는 3. 둘이 더하라. 최종 결론은 7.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98번 보겠습니다. x가 2로 간대요. 2. 자, 분자 2 넣으면은 루트 16이니까 4 빼기 4니까 0이야. 그치? 자, 분자가 0이 돼도, 원래는 0이 돼도 상관없어. 근데 0이 되면은 결론 여기도 0이 나와야 되는데 0이 안 나왔어. 0이 안 나왔다는 말은 뭔가 여기서 계산이 이루어졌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푸는 극한 문제 대부분은 분자가 0 되면 분모도 뭐가 된다? 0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편합니다. x에 2 넣으면 2a 더하기 b가 0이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2a죠. 그래서 우리는 갖다 넣었습니다. x가 2로 갈 때 ax, b 대신에 마이너스 2a 넣고 여기는 루트 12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되고, 그쵸? 할 수 있는 거는 자, 분모는 a로 묶는 거 할 수 있는 거고 분자는 유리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4x 제곱이겠고, 그쵸? 여기는 루트 12 더하기 x제곱이고 12 더하기 x제곱에 더하기 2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분자를 다시 한번 계산을 해주면 x가 2로 갈 때 ax-2의 루트 12 더하기 x제곱에 2x가 되고 분자를 옆에다 좀 정리할게요. 3x제곱 더하기 12가 되고 마3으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3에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사라지고 그 다음 x에 2 넣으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a가 되고 2 넣으면 루트 16이니까 4, 여기도 4가 되는 거고 2 넣으면 4, 3이니까 마이너스 12, 즉 8a분의 마이너스 12, 4로 나누니까 2a분의 마이너스 3이 극한값이다. 근데 문제 보니까 2a분의 마이너스 3을 뭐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3이라 그랬죠. 그럼 마3 마3 날리고 넘어오니까 2a가 1, 즉 a는 얼마? 2분의 1이다. B 여기 있었다, 그치? 그럼 b는 a다 2분의 1 넣으니까 b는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둘이 곱하래요. 곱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정답 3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자, 99번에도 보겠습니다. 99번도 fx 이거니까 갖다 넣어볼까? limit x가 1로 갈 때 x-1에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얘가 5래요. 자, 근데 분모 1 넣으니까 0 됐어. 그럼 분자에도 1 넣으면 0 돼야 되겠죠. 그러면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0이다. 그럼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야. 자, 분자만 가지고 올게요. ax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 왜? 얘 인수분해 해야 되니까. 3차는 무조건 조립제법 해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이고 x값은 고민할 필요 없이 여기 있는 것을 쓰면 된다 그랬죠. 1.
1, 1, a 더하기 1, a 더하기 1, a 더하기 1 넣으면 a 더하기 1, 그럼 얘는 0. 그럼 얘는 계산하면 limit x가 1로 갈 때 x-1이고 적으면 x-1에 x제곱에 a 더하기 1, x에 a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1 약분하고 x에 1 넣으니까 1이고 여기는 a 더하기 1이고 여기도 a 더하기 1이고 결론 얘가 5가 돼야 돼. 그러면 2 더하기 3이 5가 되고 2a가 2가 되고 그러면 a는 1이다. 이렇게 찾죠. 자, a가 1이면 여기다 갖다 넣으면 b는 마이너스 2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래서 fx를 다시 정리하면은 fx가 그럼 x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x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f0을 구하래요. f0이니까 마이너스 2다. 정답 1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100번. 자, x가 무한대로 갑니다. 무한대로 가면 뭐야? 계수 보면 되겠죠. 아, 그럼 a가 2가 되겠구나. 그쵸? 자, 그 다음 다시 적으면 여기가 2가 되죠. 분모 인수분해하니까 x 더하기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즉 마이너스 2를 넣으니까 0이 돼. 그럼 분자도 마이너스 2를 넣으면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분자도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4, 2, 8 마이너스 2b 더하기 c가 0이 돼야 돼. 그러면 c는 2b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x제곱 더하기 bx c 대신에 2b 마이너스 8이고 얘는 그냥 뭐 복잡해 보이니까 조립제법으로 그냥 해버릴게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4, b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b 플러스 8이 돼서 0 이렇게 되겠죠. 자, 적어보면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분모는 x 더하기 x 빼기 1이고 분자는 x 플러스 2라는 거 하나 적고, 그쵸? 2x 더하기 b 마이너스 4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약분 x에 마이너스 2를 넣으니까 마이너스 3, 얘는 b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8이고 얘가 3분의 2가 된대요. 그러면 3을 곱할게요. 0 마이너스 4, 그냥 마이너스 3을 곱할게요. 마이너스 3을 곱하면 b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럼 b가 6이 되겠죠. B가 6이면 c는 12 빼기 8이니까 c는 4가 되겠네. 그쵸? 그래서 a, b, c 다 곱하랍니다. 그러면은 4, 2, 8, 8, 6에 48. 결론은 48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101번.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하자고? X의 부호를 다 반대로 바꿔줘라. 그런데 제곱 있으면 제곱 때문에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됐으니까 안 바뀌는 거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뭐 하자? 유리화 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가 루트 ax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x 제곱이 아니구나. 플러스 x가 돼야 되겠죠. 플러스 x가 되고 위에는 ax 제곱 더하기 bx 마이너스 x 제곱이고 얘가 2라는 값으로 수렴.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수렴하려면 우리는 분자 분모 차수가 같아야 돼. 그쵸? 같으려면은 여기가 1차, 얘도 1차니까 분자도 1차가 돼야 돼. 그 말은 얘랑 계산해서 0이 없어져야 되니까 얘가 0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a는 1이라는 걸 찾았어. 그럼 a가 1이니까 자, 우리 정리하면 분모는 1 더하기 1 분의 분자는 x 앞에 누가 있어? b가 있으니까 b가 올 수 있겠죠. 즉 2분의 b가 2가 돼야 돼. 그럼 b는 뭐가 돼요? 4가 된다. 그래서 a랑 b랑 더하라. 최종 결론은 5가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